안녕하세요. 오늘 북스터디 주제는 한국국어능력평가협회에서 시행하는 한국실용글쓰기 검정인데요. 발표 목차는 간단하게 실용 글쓰기에 대해 먼저 알아보고 시험 과목 중 글쓰기 실제 영역에 해당하는 프레젠테이션, 업무 지침서, 홍보 광고문에 대해 설명할 겁니다. 먼저 실용 글쓰기란 실용적인 글, 즉 쓸모있는 글쓰기인데요. 현대 사회에서는 직무와 관련된 글쓰기로 문서 작성 능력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용 글쓰기를 배움으로써 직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나 상사 간 의사소통을 원활히 하고 사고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실용 글쓰기의 시험 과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글의 구성법을 배우는 글쓰기 원리, 실제 직무에서 사용되는 글쓰기 실제, 이해력과 독해 능력을 요구하는 사고력, 저작권과 출처 표기와 같은 글쓰기 윤리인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글쓰기 실제 과목을 통해 실제 직무에서 사용되는 프레젠테이션, 업무 지침서, 광고 홍보문과 같은 문서 작성 능력에 대해 배울 겁니다. 먼저 프레젠테이션입니다. 프레젠테이션이란 멀티미디어를 활용해 청중을 이해시키거나 설득하는 과정을 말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독성 있는 슬라이드와 전달력 높은 스피치, 청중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용어의 사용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실제 예제인데요. 효과적인 프레젠테이션을 위해 해당 슬라이드의 수정 방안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야 합니다. 1번, 글 상자의 개수를 줄이면 슬라이드의 가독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1번은 옳은 설명입니다. 2번, 과도한 이탤릭체의 사용은 가독성을 해치기 때문에 2번 또한 옳은 설명이고요. 3번, 슬라이드에 페이지를 넣으면 청중의 이해를 도울 수 있기 때문에 3번 또한 마찬가지로 옳은 설명입니다. 4번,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영단어의 해설까지 쓰게 되면 슬라이드에 사용된 글자의 양이 많아 가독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5번까지 보면 항목 간 내용의 비중을 비슷하게 설정하면 슬라이드에 통일감이 생기기 때문에 5번 또한 옳은 설명입니다.
다음은 업무 지침서입니다. 업무 지침서란 업무를 원활히 하기 위해 다양한 지침을 기술한 문서를 말하는데요. 때문에 상사나 동료가 납득할 수 있는 의사 전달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문서를 작성할 시에는 글의 논지가 명확해야 하며 문장은 짧고 간결해야 하는데요. 다음은 영업사원이 갖춰야 할 지침을 작성한 글입니다. 다음 보기 중 해당 지침서의 문제를 잘못 지적한 보기를 골라야 되는데요. 한눈에 봐도 문장의 한자 사용이 많아서 어색하고 글 전체가 한 문장으로 되어 있어 의미 파악이 어려운데요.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과도한 한자의 사용이 의미 파악을 어렵게 한 건 맞지만 논지 파악을 힘들게 한 진짜 원인은 과도하게 긴 문장입니다. 따라서 논지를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긴 문장을 분절하여 가능한 짧게 사용하고 읽는 사람이 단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마지막은 홍보 및 광고문입니다. 광고문은 제품이나 행사의 목적을 전달하거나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글인데요. 따라서 먼저 홍보 및 광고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명확히 설정하셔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광고를 효과적으로 발행할 수 있는 미디어 매체를 선정하고 설득력 있는 문구를 작성해야 되는데요. 다음은 실제 발행된 공익 광고문입니다. 위 광고에 대한 문구를 작성할 때 보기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야 하는데요. 해당 이미지의 가장 큰 특징은 일반적인 모습과 다르게 경로석이 일반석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않은 이미지를 제시함으로써 저출산 고령화 문제에 대한 메시지를 함축적으로 전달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저출산 고령화 문제와 가장 관련이 적은 5번이 정답입니다. 지금까지 실제 예제와 설명을 통해 실용 글쓰기라는 시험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시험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됐길 바라며 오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